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의 부동산입니다. 서광교파크스위첸 청약분석 이 부, 이 부 평형분석 시간입니다. 제가 이틀 전에 올려드린 일 부 영상 보시고 오셨죠? 입지 분석하고 프리미엄 예상해보는 시간이었는데 오늘은 실제로 청약을 넣으시는 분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평형, 타입에 대해 자세히 따져보는, 그래서 어떤 평형, 어떤 타입을 청약해야 할지 따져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난 가점이 낮은데 어느 타입을 써야 하나? 어느 타입을 써야 그나마 가능성이 높을까? 조망이 좋은 평형은 어딜까? 난 정남향이 좋은데 재개발 아파트라 저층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저층을 들어가기 싫으면 어떤 타입을 써야 저층에 안 걸릴 가능성이 가장 높을지. 난 사 베이 구조가 너무 좋은데 그런 타입으로 들어가려면 어떤 타입의 청약을 해야 하는지, 또 어딜 청약해야 가장 차익을 많이 기대할 수 있을지, 이 서광교파크스위첸에 청약을 하시기로 결정을 하셨더라도 어떤 타입을 청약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은 아직 남아있죠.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각 평형별 장단점을 따져보고 내 상황과 목적에 따라 어떤 타입을 청약하는 게 적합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서광교파크스위첸 청약분석 이 부 평형 분석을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두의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평형 타입 분석만 할 거예요. 오구에이, 오구비, 오구씨 이런 타입들 있죠? 이런 각각의 타입별로 장단점 보고 방향, 조망 이런 것들 볼 거예요. 서광교파크스위첸 자체의 입지가 궁금하다, 시세 차익이 궁금하다, 청약 자체를 넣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말고 일부 영상을 보세요. 댓글에 일부 영상을 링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부 영상은 이미 청약을 하시기로 결정하신 분들이 어떤 평형, 그리고 그 중에서도 A타입, B타입 어떤 타입을 청약할지 그걸 결정하는데 도움을 드리려고 만든 영상이에요. 먼저 각 타입별 물량을 좀 볼게요. 여러분들 일반 분양이시니까 맨 위에 보시면 돼요. 일반 분양은 총 삼백칠십사 세대를 분양을 해요. 총 천백삼십 세대 중에서 칠백오십육 세대는 조합원, 삼백칠십사 세대는 일반 분양이에요. 전체적으로는 비율이 삼십 퍼센트를 약간 넘죠. 그런데 보통 여러분은 일반적으로 오구, 칠오, 팔사 이런 타입들을 청약하고 싶어 하시죠. 나는 꼭 오이 타입 당첨될 거야 하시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애석하게도 일반 분양 중에 상당수의 물량이 오이 타입에 배정이 됐고, 여러분이 목표로 하시는 오구, 칠오, 팔사는 전체 비율 삼십 퍼센트 정도보다 더 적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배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오구, 칠오, 팔사는 약 팔십 퍼센트는 조합원, 이십 퍼센트는 일반 분양으로 배정이 된 거죠. 그나마 다행인 건 오구, 칠오, 팔사가 좀 균일하게 남아있다. 어떤 단지는 팔사 타입은 아예 없고 뭐 이런 단지들도 있는데 여기는 그래도 오구, 칠오, 팔사를 남겨놓은 모습입니다.
여러분 혹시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흑석 리버파크자이 영상 보신 분 계세요? 그 흑석 리버파크자이도 재개발 아파트였죠? 그래서 그때 제가 지적했던 심각한 문제가 뭐였냐. 보통 재개발 아파트는 공통적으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지금 어떤 한 동의 동호수 배정을 나타낸 그림인데요. 일 층, 이 층이 일반 분양에 배정이 되어 있죠. 그 위로 삼 층부터 십팔 층까지는 조합원에게 배정이 되어 있어요. 이 흑석 리버파크 자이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동이 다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층 또는 일, 이 층만 일반 분양으로 배정을 했었습니다. 보통 이런 문제가 거의 모든 재개발 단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재건축 재개발 단지 중에 지금 서광교 파크 스위첸도 상황 자체는 비슷합니다. 조합원이 매우 많고 일반 분양 물량이 적은 경우 이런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보실까요? 약간 의외였던 게 재개발 아파트 치고 고층을 꽤 많이 남겨놓은 편이에요. 조합원이 거의 칠십 퍼센트에 육박을 하는데도 보시면 약간 의도적으로 탑층도 남겨놨어요. 고층이 남아있는 곳들이 꽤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중간층을 대부분 조합원들이 가져가고 고층과 저층이 좀 많이 남아있습니다. 나름 로얄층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지금. 전 이런 광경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대부분 재개발 아파트는 여기는 없습니다. 보통 이렇게 아주 저층만 있거나 한 이 정도까지 줘요. 이 정도까지 주고 위에는 조합원이 다 가져가요. 지금 서광교 파크 스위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조합원 동호수를 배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 분양자들도 먹을 게 좀 있도록 남겨놓은 모습이죠. 요걸 이제 정확하게 숫자를 비교하기가 어렵죠. 타입별로 한번 볼게요. 자, 계산을 해보니 오십구 에이, 오십구 씨, 오십구 이, 칠십오 에이, 팔십사. 그러니까 대부분의 타입들이 고층과 저층 비율이 거의 오 대 오에 근접합니다. 뭐 사 점 오 대 오 점 오거나 또는 오 대 오 이 정도가 돼요. 오십구 디 같은 경우에는 고층이 더 많습니다. 물론 세대수 자체가 총 다섯 세대밖에 안 되긴 해요. 오십구 비 같은 경우에는 저층이 칠십 퍼센트, 훨씬 많죠. 이런 데 쓰면은 저층 걸릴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당첨이 돼도 칠십 퍼센트의 확률로 저층에 당첨이 된다. 약간 양심 없는 타입은 칠십오 비예요. 백 퍼센트 저층. 여섯 세대밖에 안 되긴 하는데, 그러니까 난 저층 당첨되기 싫다 하면 오십구 비, 칠십오 비 이런 타입은 피해야겠죠. 나는 가점 높은데 난 무조건 고층 걸리고 싶어 라고 하면 어디 쓰면 돼요? 오십구 디 쓰면 돼요. 오십구 디. 오십구 디에 당첨되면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고층에 걸리죠. 물론 이렇게 해도 지질이 없는 사람은 이 이십 퍼센트에 걸릴 거예요. 자, 전반적으로 어때요? 양호하죠? 아무리 그래도 저층이 고층보단 많아요. 더 많은데 이 정도로 그래도 균형 있게 하는 아파트들이 얼마 없습니다. 재개발 아파트들이. 아무래도 조합원들이 욕심이 있다 보니까 다들 좋은 층, 큰 타입을 가져가려고 해요. 그래도 이 서광교 파크 스위첸은 고층 물량도 다른 재개발 아파트에 비해서 많이 있는 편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 타입 한 타입씩 조망, 방향, 구조 이런 것들을 따져보면서 어떤 타입이 인기가 많을지, 가점 높으신 분들이 들어갈 만한 타입은 어디인지 이런 것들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아파트 배치를 북쪽이 지금 왼쪽으로 가 있죠? 북쪽은 어디로 가야 정상이에요? 이 위쪽으로 가야 정상이죠. 그럼 얘를 구십 도 오른쪽으로 회전시키면 우리가 보기 쉬운 배치가 나오겠죠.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는. 자, 나침반이 이제 북쪽으로 제대로 가 있죠? 지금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이 그림이 작으시죠? 그래서 지금 동끼리 잘 구분이 안 가시죠? 뭐 어떤 타입이 어디에 있는지 잘 구분이 안 가시죠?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오구 에이입니다. 오구 에이부터 쭉 하고 그 다음 칠오 에이, 비, 팔사 이 순서로 할 거예요. 자, 먼저 오구 에이 이렇게 백사 동 한 동만 있습니다. 일단 정남향이에요. 아주 약간 기울어져 있긴 한데 사실상 정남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남향이면 방향은 가장 좋은 방향이죠. 남향이 가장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겨울엔 일조량이 많아서 따뜻하고 여름엔 일조량이 적어서 비교적 시원하고, 그래서 남향을 최적의 방향이라고 하는 거예요. 집을 볼 때는. 약간 아쉬운 점은 앞이 트여있진 않습니다. 지금 앞동으로 인해서 막혀있죠. 그래서 앞동 블락이 발생한다. 구조는 보시면 상당히 특이한 구조죠. 그러니까 이 앞에 뭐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모든 방의 창문이 남쪽을 똑같이 향하고 있어서 포베이로 볼 수도 있는데 이 안방이 조금 애매하죠. 해가 이 서쪽에 있을 때는 이 벽이 좀 가리게 되면서 햇빛이 약간 안 들어올 수 있죠. 굳이 말씀드리자면 한 삼 점 오 베이 정도? 포베이를 하고 싶었지만 이 길이를 더 이상 늘릴 수가 없었겠죠. 자, 그 다음 오구 비입니다. 오구 비도 다 한 동에 모여 있어요. 백일 동에 정남향을 향하고 있고요. 앞동이 조망을 방해하죠. 보통 정남향으로 짓는 아파트들은 다 이 블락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남향으로 지으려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평행하게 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 동간격이 매우 중요하게 돼요. 서광교파크스위첸의 동간격은 그렇게 넓지도 좁지도 않고 그냥 평범한 정도입니다. 저층의 경우에는 블락이 좀 많이 발생하겠죠. 이렇게 평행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저층의 경우에는 블락이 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고층과 저층의 격차가 이렇게 갈매기 형식으로 아파트를 짓는 곳들 있잖아요. 이런 곳들에 비해서 더 클 수 있어요. 이렇게 남향으로 하는 경우에 방향은 좋지만 저층의 경우에는 일조량 감소가 많이 일어날 수 있다. 여러분들 모두 꼭 고층 걸리시길 바랍니다. 오구 비도 비슷한 상황인데 여긴 포베이죠. 구조는 B가 더 좋네요. 여러분 지금 제가 A, B, C, D, E 쭉 설명드릴 건데 적으실 필요 전혀 없어요. 제가 뒤에서 한 화면으로 또 정리해드릴 테니까. 오구 C는 일단 동향이에요. 동향이고 조망에 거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조망이 클린하다. 블락이 없고 클린하다. 구조는 포베이죠. 이 서광교파크스위첸이 포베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대부분 다 포베이예요.
오구 디 볼게요. 오구 디는 아까 고층이 가장 많이 배정되어 있는 평형이라고 했죠. 오구 씨와 마찬가지로 동향이고 조망 클린합니다. 이 아파트는 동향이면 조망은 클린해요. 남향이면 조망이 막히고요. 남향은 남향이어서 좋고 동향은 남향에 비해서 밀리지만 조망이 뚫려 있으니까 좋고, 둘이 장단점이 또 있죠. 여긴 포베이가 아니죠. 일반적인 전통적인 방식의 구조예요. 침실 한 개가 뒤쪽으로 가 있죠. 오구 타입의 마지막 오구 이 타입입니다. 이 타입은 여기저기 섞여 있어서 일단 메인은 동향이에요. 메인은 동향이고 남향인 동도 있죠. 세대수는 이 동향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게 지금 백육 동인데 백육 동에 세대가 좀 몰려 있어요. 동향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래서 내가 오구 이 타입을 쓴다? 거의 큰 확률로 동향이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운이 좋으면 남향이 걸리실 수도 있겠죠. 여긴 되게 좋은 게 동향이 걸리던 남향이 걸리던 다 조망이 클린합니다. 맨 밑에 있어서 이 밑에 동이 없어요. 그래서 남향인 동도 조망이 클린해요. 동향이든 남향이든 조망이 클린하다. 블락이 전혀 없다. 구조는 포베이 아닌 일반적인 구조입니다. 자, 오구 타입 끝났고요. 칠오 에이입니다. 칠오 에이는 정남향이에요. 지금부터 다 남향밖에 없습니다. 지금 칠오, 칠오 에이, 칠오 비, 팔사는 다 정남향으로 돼 있어요. 다 남향이기 때문에 앞동 블락이 발생하는데 맨 아래에 있는 백오 동에 있는 호수들은 조망이 클린하겠죠. 이 아파트는 밑에 별게 없거든요. 이 근처가 다른 고층 아파트가 없는 지역이라 단지 끝에 위치하면 조망은 잘 나와요. 일부 조망이 클린하고 대세적으로는 블락이 발생한다. 구조는 포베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 다 정리해 드릴 테니까 적지 마세요. 자, 칠오 비입니다. 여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전 타입 저층이라고. 그래서 웬만하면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아요. 확실하게 저층인데 남향이기 때문에 앞에 남향집이 또 있어서 블락이 발생하겠죠. 그래서 사실 가장 좀 인기 없는 타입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구조는 여기도 포베이입니다. 팔사 같은 경우에는 한 타입밖에 없고요. 남향이고 정말 여기저기 분산되어 있죠. 맨 밑에 동은 조망이 걸릴 게 없겠죠. 클린하고요. 여긴 막히겠죠. 여긴 막히는데 이 육 호의 경우 약간 이쪽은 뚫리겠죠. 좀 반은 막히고 반은 뚫리는, 이 끝에 있는 호수들은 반은 뚫리고 반은 막히는 그런 조망이 나올 거예요. 이런 데는 아예 막히고요. 이런 데는 아예 막히고요.
반만 막히는 곳이 있고 다 막히는 곳이 있고 다 뚫려 있는 곳도 있고요. 그러니까 조망은 다 섞여 있습니다. 팔사는 어떤 조망이 나올지 예측이 불가능해요. 그냥 운에 맡기십시오. 팔사도 포베이입니다. 결국 가장 많은 사람이 몰리는 타입은 팔사가 될 거예요. 지금은 팔사가 대세인 시대입니다. 자, 이렇게 모든 타입을 다 봤습니다. 하나하나씩. 여러분 기억 하나도 안 나시죠? 제가 다 정리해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이 아파트는 뭐 조금 또 고려할 만한 게 있는 게, 이 아파트는 위아래로 길게 되어 있죠. 이 맨 끝에서 맨 아래까지 도보로 한 오 분 정도 걸려요. 그런데 수원 월드컵 경기장역은 여기에 있죠. 그럼 여러분, 이 맨 아래에 있는 동에서 지하철을 타러 가는 것과 이 맨 위에 있는 동에서 지하철을 타러 가는 것과 시간적 차이가 좀 발생을 하겠죠. 오 분 정도. 이 오 분이 뭐 큰가요? 지하철 타러 가는데 오 분 더 걸리냐 덜 걸리냐는 중요하죠. 실제로 가격에 반영이 돼요. 특히나 이 지하철에 의존을 많이 하는 아파트일수록 더 반영이 됩니다. 이 아파트는 이 지하철에 의존을 굉장히 많이 하는 아파트예요. 이쪽 환경 자체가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앞으로 환경이 점점 좋아지길 기대하는 것도 이 지하철이 없으면 힘들고, 이 지하철역을 중심으로 이 부근이 환경이 점점 좋아질 거예요. 인프라나 모든 게 이 지하철을 중심으로 발달을 할 겁니다. 그러므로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다른 아파트보다 더 이 지하철에 대한 의존성이 강해요. 그래서 최대한 이 지하철과 가까우면 좋습니다. 되도록이면 남쪽에 위치를 하는 게 북쪽에 위치를 하는 것보다 약간의 이득이 있겠죠. 그래도 이 북쪽에는 광교공원 저수지도 있고 초등학교도 위쪽에 있어서 북쪽도 괜찮지 않나요? 괜찮죠. 하지만 그걸 고려한다고 하더라도 월드컵 경기장역 자체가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광교 테크노밸리도 이쪽에서 이렇게 가죠. 이 끝에서 출발하면 십오 분이면 가는 거리를 이 위에서는 한 이십 분이 걸린단 말이죠. 아무리 그래도 지하철과 일자리 접근성이 초등학교와 공원 접근성보다는 우선해요. 특히 이 단지는 지하철에 매우 의존을 많이 하는 단지이기 때문에, 이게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 시간에 이 아파트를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남쪽에 위치하는 게 좀 메리트를 가진다. 이 점까지 고려를 해서 아까 제가 쭉 말씀드린 부분을 한 번에 정리하면 자, 이렇게 됩니다. 제가 보라색 글씨로 써놓은 부분들이 장점이 되는 부분들이에요. 장점. 남향이 장점이죠. 조망은 클린한 게 블락보다 좋죠. 구조는 포베이가 좋죠. 위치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북쪽에 위치하는 것보다 남쪽에 위치해야 좋죠.
저층 비율은 많을수록 좋아요? 적을수록 좋아요? 적을수록 좋은 거죠. 저층이 적을수록 저층에 걸릴 가능성이 줄어드니까요. 그래서 어, 이십 퍼센트 있네요. 얘가 좋은 거죠. 얘는 단점이고요. 이제 이거 캡처해 놓으세요. 그래서 오구 타입 중에 제일 사람들이 선호할 만한 타입은 어디일까요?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해놓은 이 두 타입이에요. C타입과 D타입. 조망 클린하고 포베이고 남쪽에 있으니까 지하철과 가까워요. 거의 완벽하다. D타입은 어때요? 조망 좋고 위치 남쪽에 있어서 지하철과 가깝고 저층 비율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죠. D타입에 당첨이 되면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고층이 걸린다. 아주 큰 메리트죠. 이 두 타입이 장점이 가장 많아요. 이 C와 D의 문제는 뭐냐? 그만큼 좋기 때문에 조합원들이 많이 가져갔어요. 그래서 남은 물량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가점이 높으신 분들만 또는 내가 정말 운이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좀 노려보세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무난하게 A, B, E 중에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에 B타입은 저층이 칠십 퍼센트죠. 난 죽어도 저층은 싫어하시는 분들은 B는 좀 피하시고요. 지금은 오구끼리 비교를 해본 거고, 어쨌든 가장 많은 사람이 몰릴 타입은 어디일까요? 이거예요, 이거. 무조건. 팔사 타입이 항상 가장 많은 사람이 몰립니다. 특히 추첨으로 청약하시는 분들, 가점 낮으신 분들은 여기 정말 많이 들어가세요. 어차피 내가 추첨 쓰면 몇십 분의 일인데 확률은 몇백 분의 일에서 몇십 분의 일인데 굳이 뭘 따지냐, 그냥 제일 좋은 데로 가자 해서 팔사를 가장 많이 쓰시죠. 어차피 당첨 확률이 낮을 거면 당첨되었을 때 가장 시세 차익을 많이 볼 수 있는 평형으로 들어가겠다 라는 심리가 생각보다 많이 작용을 해서 가점 낮으신 분들이 팔사로 많이 몰리니까요. 여러분들 추첨 노리시는 분들, 가점 낮으신 분들 중에 내가 그래도 좀 확률을 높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팔사는 들어가지 마세요. 자, 이렇게 정리하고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것도 판단하기 어려우시죠 또. 자, 케이스를 하나하나씩 볼게요. 난 가점은 되게 높아요. 가점은 높아서 어딜 쓰나 될 것 같긴 한데 자금이 얼마 없어요. 그래서 팔사나 칠오는 못 가겠어요. 작은 타입 갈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어디 가야 되겠어요? 앞에서 그렇게 설명을 드렸으면 아셔야죠. C나 D다. 내가 당첨될 자신이 있으면 C나 D를 가시는 게 가장 좋겠죠. D는 고층이 많고 C는 조망 좋고 포베이에 지하철 가깝고 광교 테크노 가깝고, 오구 C나 오구 D에 들어가셔라. 나는 이 상태에서 자금도 충분해. 가점도 높고 자금도 충분해. 나는 뭐 오구 안 들어가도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팔사죠.
나는 어디든 당첨될 수 있다. 돈도 많다. 팔사예요. 여기가 가장 시세 차익이 크니까요. 자, 정반대로 나는 무조건 당첨만 되면 좋겠어. 제발. 나는 타입 상관없고 프리미엄도 뭐 크게 신경 안 써. 당첨 가능성만 높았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어디? 여긴 지금 없지만 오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육십육 퍼센트가 일반 분양이에요. 무려 이백사 세대나 있어요. 전체 물량의 반이 넘죠. 그리고 오이 타입은 가장 인기도 없죠. 그럼 당연히 가장 쉬운 타입은 뭐예요? 오이 타입이 가장 쉽죠. 난 진짜 크게 욕심 없고 그냥 당첨만 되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이 타입. 여기도 피가 아예 안 붙는 건 아니에요. 피 좀 붙을 겁니다. 나는 뭐 가점 높은 건 아닌데 그냥 저가점인데 하늘에 맡기고 내가 운이 좋다고 생각하고 당첨되었을 때 시세 차익 가장 큰 데가 좋아 라고 하시면 팔사죠. 그거는 그냥 시세 차익 제일 큰 건 팔사예요. 이건 정해져 있는 진리예요. 자, 그 다음 나는 가점은 높은데 난 저층만 안 가면 돼. 뭐 차익 다 필요 없고 저층만 나는 안 가면 난 좋아. 난 고층만 가고 싶어. 그냥 집 작아도 되고 고층만 갈래. 그럼 어디 가야 돼요? 여기 가야죠. 여기 저층 이십 퍼센트인데 여기도 재수없게 이십 퍼센트에 걸리면 저층 걸리지만 다른 데보다는 훨씬 낫죠. 가능성이. 합리적인 판단은 오구 D죠. 나는 지금 이 상황 무조건 당첨만 되면 오케이긴 한데 오이는 좀 오이만 빼고 어디든 당첨 원해 라고 하시는 분들 아마 이게 제일 많을걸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여기에 해당되는 분들이 제일 많을 거예요. 이분들은 제가 뭐 딱 하나를 찍어드리긴 어렵고 그냥 오구 에이, 오구 비, E, 칠오 비 중에 하나 쓰세요. 자, 이렇게 평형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각자 상황에 맞는 가점에 적합한 본인이 원하는 방향에 부합하는 타입을 선택하셔서 청약 넣으시고요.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자, 모두의 부동산은 모든 구독자 여러분의 청약 당첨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두의 부동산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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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